안녕하십니까? 누가복음 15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이에게 양 100마리가 있는데 하나가 없어졌다. 그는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하나를 찾으려고 돌아다니다가 마침내 찾았다. 이에 즐거워서 벗과 이웃을 불러 함께 즐겼다. 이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 기뻐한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둘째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주소서 하였고 재물을 받아다가 먼 나라로 갔다. 거기서 그 재산을 방탕히 낭비하다가 결국 다 써버렸다. 그 뒤 먹을 것이 없어 배고프자 그는 아버지께로 돌아갔다. 집까지 남은 거리가 꽤 되었으나 아버지가 그를 보고 달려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리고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겼다. 아버지가 이르길 우리가 송아지를 잡고 즐기자. 죽은 아들이 살아났고 잃은 아들을 다시 얻었다 하였다. 라고 예수께서 말하셨습니다. 본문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잃은 양을 찾으니 이웃들과 즐거워하고 죄인 하나가 회개하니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한 사람의 구원이 많은 이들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공격수가 골을 넣으면 그 선수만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골 넣은 선수와 같은 팀의 선수들 모두, 그리고 그 팀을 응원하는 모든 관중들이 크게 기뻐합니다. 어떤 이는 너무 기뻐서 환호성을 지르기도 하고 어떤 이는 서로 껴안기도 합니다. 이같이 한 골 얻기를 기다리며 함께했던 사람들은 그것이 성취되는 모습을 볼 때 함께 크게 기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영혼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돌아올 때 그것을 위해 함께 애쓰며 기다렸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천군과 천사, 교회와 성도는 모두 함께 큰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참여해야 하겠습니다. 이 구원 사역을 통해 죄인 하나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고 그 기쁨이 주와 함께 일했던 교회와 성도들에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교회와 성도의 삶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주님의 구원 사역에 참가하여 남은 인생 동안 주님의 기쁨을 함께 느끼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